다리 내리고. 일단 <clears throat> 저번 수업 때 영훈님이 레벨 1 라이센스를 취득을 하셨고, 그 안에서 지금 덕 다이빙이 큰 문제였죠. 덕 다이빙을 끄덕이면 안 돼요.
아, 네네.
정확하게 네라는 대답을 원하는 거고, 덕 다이빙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오늘 볼 거고, 자세 교정이 좀 올바르게 되면 finning을 정확하게 하는지, finning이 조금 빡빡한 부분이 있었고, 그 안에서 finning이 정확하게 이루어진다 그러면 15m를 내려서 웜업을 편안하게 하는지, 그리고 15m 내려가서 호흡 충동이 얼만큼 오는지 일단 먼저 테스트를 해볼 거고.
네네.
웃음기 없어요.
아,
이 점은 왜 이렇게 많아요?
이걸 찍어줘요.
이거 점 연결 한번 해보시면 돼요. 여기 귀부터 해가지고 <laughs> 점 연결 한번 해.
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브리핑을 좀 할게요.
네.
장난치거나 뭐 이런다.
다 연결하면. 오케이, 자, 아시죠?
마스크 착용해 주시고요.
<laughs> 마스크를 왜요, 갑자기? 점 가리려고 그러지.
15m 내려가서 hang을 하면서 contraction을 느껴볼 거고, 그 안에서 편안하게 느낀다 그러면은 20m를 내려갈 거예요. 그리고 태양님은 바다에서 했던 거 있지만 인도어에서 하는 거, 풀장에서 하는 건 처음이니까 마찬가지로 덕다이빙 자세, arm stroke 자세, finning, 그리고 일단 다 같이 10m에서 웜업을 진행을 할 거고 pre-immersion으로, 그리고 10m에서 내려가서 hang 조금 붙잡고 있어 볼 거예요. 있어보고 contraction을 느껴보고 그러고 올라오는 거예요. 무리하지 않고. 그러나서 15m를 내리고 15m pre-immersion을 천천히 내려갔다 오고 편안하게 내려 올라갔다 온다.
여기 털이 왜 이렇게 많아? 여기까지밖에 안 깎으셨네.
반바지 라인
진행하시죠. 반바지 입고 왁싱을 했나 보네.
여기까지 했는데 이제 왁싱
아니, 여기 봐봐. 봐봐, 여기까지.
왁싱 젤 조금 부족했어요.
왁싱을 12m까지밖에 안 내려가셨네요. <laughs>
<laughs> 이게 반바지 라인 잡아가지고 거예요. 그 이상은 필요가 없으니까.
오케이, 진행하시죠.
이렇게 해서 이제 10m 행하고 15m 내리고 이제 둘 다 편하게 갔다 오면 20m를 편안하게 갔다 오는 걸로 마무리를 할게요. 이상입니다.
저는 K26으로 왔습니다. 와, 진짜 사람 많다.
아니 메기야 뭐야.
키티 키티. 헬로키티.
뭐가 또 있어?